유명인 사주 풀어볼 시간이죠.
네.
네, 이피디님, 오늘은 누구 가져오셨나요?
네. 오늘은 가수 홍진영 씨를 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진영 씨. 네, 뭐 이번 주 혹시 이슈가 되는 일이 있었나요?
아, 이분이 그 <laughs> 논문 표절, 논문 표절, 예, 가수신데 논문 표절 지금 논란이 일어났어요.
네. 논문. 음.
그래가지고 처음에 좀 부인하는 척 하시다가 뭐 이제 학위 내놓겠다 이러셔가지고 네, 지금 문제가 좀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대학원을 가셨나?
네, 제가 그래서 뭐 인터넷 찾아본, 어, 프로필을 읊어드리겠습니다.
음. 네네.
홍진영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구일 생, 광주광역시 남구 봉선동, 풍산 홍씨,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오십오 킬로그램, 어, A형이고요. 아버지, 어머니, 언니 이렇게 있고, 조선대학교 여자중학교 졸업, 동일미래과학고등학교 졸업, 조선대학교 무역학 학사, 조선대학교 무역학 석사, 조선대학교 국제통상학 박사 이렇게 됐는데, 예, 이제 석사하고 박사가 이제 좀
아, 박사까지 하셨구나. 두 개 다.
음, 그런데 어, 자, 어, 또 해봐.
예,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음.
뭐, 어, 자, 이 사람 사주가 보니까 팔십오 년도 팔월 구일이야.
네. 음.
보니까 이 사람이 화개살에 걸려 있어.
화개살.
아.
뭐가 뭐가 걸렸겠어? 인성, 공부.
사요. 인성.
공부.
공부가 바로 걸린 거야.
아.
이 양반이 바로 화개살에 공부가 걸려 있어.
어.
그러니까 이게 사연이 많은 거지. 그러니까 제대로 한 게 아니야.
아.
음.
야매로 하거나 아니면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겠지. 그러니까 이 사주팔자라는 게 무서운 거야. 그래서 글자에서도 화개가 딱 걸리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가 돼갖고 사연이 꼭 생기잖아.
음. 음.
공부한 글자 사연이 딱 생긴 거야.
그래서 사실 뭐 사과를 제대로 한 것도 아니라 가지고 그 계속 지금
아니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가수가 학위 박사학위 갖고 있는 거 뭔 상관 있어. 난 그게 더 이상해.
아니, 거짓말을 했다거나, 아니, 그러니까 뭐 이게 표절이 아니고 뭐 옛날에 당시에는 이게 표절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교수가 나와서 이거는 구십구 퍼센트 다 뭐
뭐라고? 음,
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직업적으로 사실 관련이 없잖아요.
예. 예. 가수랑 뭐 무역학이랑 뭔 관계입니까?
가수니까, 그러니까 이거에 자체 직업적으로 논란이 되는 건 없지만 어찌됐건 이 대처하는 방, 방법에서 방식에서 어찌됐건 구설수 논란에 이제 휘말린 것 같네요.
어. 어. 음, 방식이. 음. 그리고 또 사실은 이게 무역학 박사다 해가지고 뭐 예능에서 그런 얘기 안 한 것도 아니거든요. 또 얘기하면서 아우 뭐 대단하네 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되긴 됐어요.
아,
근데 뭐
네네.
음,
그러니까 뭐 그게 뭐 크게 뭐 가수에 뭐 영향을 끼치지 않았겠지만 어쨌든, 어, 어쨌든 예, 그렇죠.
네. 이미지. 이미지가 그렇게 됐네요. 네.
내는 뭐 녹, 녹했구만 뭐.
그래요?
음, 사주 보니까 뭐 그거 뭐 있으나 없으나 의미 없잖아.
음,
뭐 의미는 없지.
그쵸.
음, 의미 없어.
그러면 하필 잘 지나오다가 이 시기에 이렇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음.
음.
뭐 있을까요?
올해 같은 경우는 본인이 망신살이 들었네.
네.
아.
어.
망신살.
자기 하는 일. 그러니까 망신살을 표현하지 말고
일에. 네.
음.
식상이 다 묶여 있어. 그러니까 올해 식상이라면 자기가 벌어먹고 사는 모든 행동이거든요.
음.
네네.
그게 올해는 합으로 묶여버리니까 한번 활동이 확 줄 거예요.
아.
음. 근데 지금 계속 활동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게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
음.
예.
겨울까지는 활동 못 하겠는데?
그래요?
어, 시끄러워 되겠는데.
지금부터?
어.
음.
음.
그런 일이.
음.
음.
그러면 쪼금 요 시기가 지나면 괜찮아지겠네요, 이거는.
음, 요거 지나면 괜찮아져.
음.
그래요?
뭐 가수인데 뭐 선생도 아니고.
뭐 그건 그런데.
그건 그래요.
그렇지. 우리가 뭐
예.
맞아요.
무역학 이거 뭐 듣든 안 듣든 뭐 별 의미 없는 거니까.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별 이거는 금방 넘어갈 거예요.
네. 네.
그럼
맞아요.
제가 보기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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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를 보면 좀 특이점 같은 게 있습니까? 지금 시간을 어떻게 푸신 거예요?
시간 모르고 지금 세 개 주만 가지고 풀었는데, 에, 부모님이 특히 엄마 쪽에 뭐 문제가 좀 많은데.
음. 음. 부모님이
어 그래요?
아유,
음.
요즘에 어떻게 방송도 하시고 네.
누가 엄마가 나와? 음.
뭐 미우새 출연하셔 가지고
음.
음.
방송 잘하시고 딸둘 뭐 이렇게 되게
그래? 음, 내년에 엄마 아플 수 있어요.
음.
아. 엄마
내년에 봅시다. 그늘 돈을 잘 모아놨나?
돈?
돈이 별로 없는, 없는데?
아, 그래요?
어, 얘가 돈을 많이 쓰겠는데?
어?
아, 이분 엄청 행사 많이 다니시는데.
그래요? 맞아요.
아, 그래?
어.
저 돈이 와서 자꾸 새는데?
세요?
어, 부모 쪽에서 자꾸 어떻게 좀,
음. 아.
아.
그 우리 많이 봤잖아, 우리 그런 거.
그럴 수 있죠. 그쵸.
대표적인 사람 누구지? 장윤정.
네.
음.
옛날에 내가 이런 적이 있어서 장윤정 매니저가 한번 왔었어.
네.
아, 여기에?
어, 어.
음.
어.
그래갖고 걔가 사주를 보러 왔는데 내가 풀어줬단 말이야.
어.
근데 어떻게 하다 장윤정 얘기가 나와서 장윤정 매니저가 뭐였냐면 뭐 코디네이터인가 그랬을 거야.
어.
음. 그래갖고 풀더니 그때 노홍철이랑 살고 있을 때야.
음.
음.
내가 얘네들이 결혼하면 내 손에 장을 지져라 그랬잖아.
음.
오.
장 지졌어, 안 지졌어?
음.
안 지졌지. 어, 안 지졌잖아.
어.
<laughs>
그럴 때만. 역시 이혼 전문가 남녀 문제.
예. 예.
네.
요럴 때만 장을 지신다고 하시죠.
예.
<laughs>
<laughs> 장 안 지졌어.
네.
아.
그 재밌는 일이 있었어.
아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거랑 인연이 돈이랑 있 없는 거랑은 좀 다른 문제니까 나는 버는 놈 그리고 이제 집에 쓰는 놈이 있다.
음. 그렇지. 예, 따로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아 그렇죠.
그래서 부모가 아마 많이 쓰는 것 같아.
아, 그래요.
보이지 않게.
음.
예.
그죠.
혹시 홍진영 씨 결혼은 좀 어떻게 돼 있어요?
뭐 결혼은 아직 없어요.
없어요?
예, 시간이 없어서 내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우리 안 들어오는데.
어.
아 시주에서 알 수 있구나.
예. 한다면 움직이면 내후년쯤에나 뭐 하겠다 얘기 나올 수도 있겠고.
음.
서른다섯이니까 서른일곱쯤?
음.
음.
그렇구나. 그럼 홍진영 씨 언니분도 요즘 방송을 같이 하는데 어때요?
음.
언니나 뭐 네 뭐 형제 운이나 요런 건 어떤가요?
뭐 언니?
관계?
아, 그건 괜찮은데.
관계나.
어, 예, 괜찮은데.
괜찮아요? 어. 뭐
나 홍진이가 누군지 몰라 근데.
음.
트로트 가수 사랑의 배터리 뭐 이런 거.
몰라, 몰라.
몰라요?
되게 유명한
관심이 없어 별로.
헐.
여자 트로트 가수.
나는 트로트를 싫어해.
아.
얼굴은 트로트 같이 생겼는데 난 트로트 싫어해.
음. 그분은 그분은 얼굴은 트로트 같이 안 생겼는데 트로트를 잘하세요.
정말 싫어해. 아, 그래?
누가 나를 트로트 좋아할까 생각했다는데 나는 트로트
아니 뭐.
아, 그러면은 일적인 운, 뭐 재주로 먹고 사는 게 잘 돼 있나요?
전혀. 그렇죠. 예, 재주는 잘 돼 있어요. 보이지 않게 어, 글자가 숨어 있는데 수라는 글자가 금일주인데 수라는 글자가 보이지 않게 잘 돼 있어요.
음, 네.
예.
음, 그러면은 언제부터 뭔가 이게 재주가 이렇게 발현되는 시기인가요, 사주?
사주로 봤을 때는 스물아홉 살부터 시작됐을 거예요.
아,
음.
어.
정확히 저도 네.
그리고 이게 쭉 가는 건가요?
왜 가요?
어. 몇 살까지 쭉 갈까요?
어, 가요. 내 죽은 데까지도 가겠다.
아, 진짜로?
시주가 없는데도 알 수 있나요?
어.
이거 운에서 보니까 그렇지 뭐. 어.
운에서?
음.
몇 서른다섯이잖아 지금.
네.
어.
근데 그냥 지금 잠깐 이거 논란이 된 것뿐.
요거는 맞아요.
에, 그렇지. 그것뿐이야.
근데 사실 되게 큰, 저, 제가 이제 그냥 시청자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저랬어? 하고 사실 별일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일이에요. 뭐, 왜냐면은 정말 뭐, 뭐 교수를
음.
아니,
하고 있는데 뭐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되게 많어.
학위가 그랬거나. 그러니까요. 그리고 옛날 학위 받으신 분들 아마 이런 거 터질 때마다 뜨끔뜨끔 하신 분들 많으실걸요.
음.
좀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왜냐면 논문 쓸 때 사실 거의
맞아. 맞아.
어.
긁어가지고 돌리시는 분들이 그럼요.
어. 아니면 돈 주고 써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럼.
그쵸.
음.
어.
논문을 뭐 정말 잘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학위 그니까.
아니, 노래하는, 노래하는데 학위가 뭐가 필요해.
그러니까 이게 학위가 직업과 관련됐으면 조금 일이
아이, 의미 없어.
더 문제가.
생겼을 텐데, 음, 맞아요.
교수라면, 교수라면 문제가 생기는데 가수가 뭐 중학교 졸업하고 초등학교 졸업하고 또 그게 뭐가 문제야?
아,
아니 근데 이제 그 대응하는 방식이 그러니까 그렇죠.
음.
그럼, 그럼 나한테 찾아왔어야지.
어?
뭔 내가 얘기를 해주지. 야, 너
뭐라고?
선생님, 네.
어차피 구설수 있으니까 조용히 그냥 사과하고 딱 넘어가.
죄송합니다 하고
네,
그렇지.
넘어가라.
어.
아, 맞아. 그런 게.
그건 네 피디한테 왔어야 되는구나.
음.
나한테 온 게 아니라.
하지만, <laughs> 사과 방송 좋아하시잖아요.
하도 죄송하다고 시키니. 예.
그죠? 이 피디님한테 여쭤봤으면 사과하세요.
어, 다 쿨하게 끝났을 텐데 그렇게 왜 어렵게 해갖고
무조건 사과해야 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예. 네.
그러네요.
나한테 찾아주라고 이 피디한테 찾아가셔야 돼.
하지만 선생님한테 찾아오려면 저희가 천 명을 넘어야겠죠.
네.
<laughs> 천 명이 뭐예요? 천 명을 넘어서 이제 라이브를 좀 하고.
예. 이게 이제 저 연예인들한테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그러면 들어가야죠.
예.
기가 막힌 분이 있다.
예.
그리고 이제 구설수가 있을 것 같으면 빨리 가봐라.
네.
이 피디님에게.
네.
<laughs>
<laughs> 응.
사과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성이 화개살이니까 공부를 괜히 했어. 뭐 이런 거지. 오래 어렵게 했는데
그렇죠.
음.
네.
결과는 별로 좋지 않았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렇죠.
네.
네. 오늘 화개살과 연관이 되네요.
네.
그렇죠.
네.
그렇네요.
그럼 여-, 여기까지인가요? 더 특이사항은 없나요?
그 다음에 보자. 자식이 좀 귀할 것 같아요. 결혼하면.
음.
음, 없을 수도 있어요.
음, 결혼도 아직은 정확히 모르지만 좀 늦게 할 거다.
음, 아직 늦게 할 거다. 네.
그럼 자식도 음,
뭐 지금도 늦었지만 뭐. 서른한 여덟이나 그때쯤 하게 될 것 같아.
네. 근데, 네. 근데 이 부분은 틀리더라도 네, 시주가 없기 때문에 지금 운으로 봐주신 겁니다.
네, 지켜봐야 되겠네. 네.
네, 홍진영 씨 사주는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네, 오늘은 유명인 사주, 홍진영 씨 사주와 그리고 아까 한 화개살 좀 연관이 되네요. 다른 유튜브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